그리고 디스플레이 해상도에 들어가면 연결된 외부 디스플레이의 해상도를 조정할 수 있고요.
RAPTOR야, 오늘은 무슨 영상이고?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탭 에스 구를 구매한 후 반드시 해야 할 설정 스물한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탭 에스 구 플러스와 탭 에스 구 울트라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보셔도 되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한 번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챕터를 만들어 두었으니까 원하는 부분만 골라서 보셔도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스플레이 설정입니다. 이번에 탭 에스 구 십일 인치 모델도 에이엠 오엘이디가 탑재되었기 때문에 진정한 다크 모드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크 모드는 설정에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는 라이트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다크 모드로 설정을 하셔도 되고요. 바로 밑에 있는 다크 모드 설정으로 들어가서 예약 시간에 켜기를 눌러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일몰에서 일출까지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설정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화면 보기도 설정을 하면 어두운 곳에서 사용할 때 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직접 설정으로 색상을 조절해도 되지만 이렇게 최적화로 그냥 두면 자동으로 조절이 됩니다. 두 번째로 밝기 조절을 편하게 하는 설정입니다. 처음 구매하면 밝기 조절을 하려면 이렇게 알림창을 끝까지 내려야 됩니다. 이것을 상단으로 올려주겠습니다. 먼저 우측 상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빠른 설정창 구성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밝기 제어에서 항시 표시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완료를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빠른 설정창을 한 번만 내려도 밝기 조절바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구글 디스커버 끄기입니다. 홈화면에서 맨 좌측으로 이렇게 넘기다가 간혹 이런 연결 화면이 나오면 급할 때는 정말 귀찮거든요. 번거롭기도 하고요. 이 기능을 끌 수 있는데요. 홈화면에서 한번 꼬집으면 홈화면 설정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맨 좌측에 있는 페이지로 가서 이 버튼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해보면 이제는 넘어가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번째로 돌비 애트모스 설정입니다. 탭 에스 구를 구매하시면 돌비 애트모스 기능이 기본적으로 꺼져 있습니다. 소리를 들어보면 돌비 애트모스 기능을 켰을 때와 껐을 때의 소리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켜주시기 바라고요. 특히 갤럭시 탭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기능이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죠. 바로 이렇게 빠른 설정창에서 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글자 부분을 눌러서 상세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동 영화 음악 음성이 있으니까 원하는 것을 골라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다이나믹 잠금 화면 설정입니다. 먼저 설정에서 배경화면 및 스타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배경화면 변경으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그리고 맨 하단에 배경화면 서비스를 누르고 다이나믹 잠금 화면을 선택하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열 가지를 모두 다운로드 하시고 최대 다섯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미리 다운로드를 받았고요. 네, 그렇게 하고 이렇게 화면을 껐다가 켜면 잠금 화면이 계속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잠금 화면 커스텀입니다. 잠금 화면 꾸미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잠금 화면을 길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시계를 선택하고 크기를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연락처 정보를 눌러서 바로 입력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계를 선택해서 여러 가지 시계 스타일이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꾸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맨 좌측에 있는 A를 선택을 하면 배경화면이 바뀔 때마다 자동으로 이 글자의 색상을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시계 없음을 선택을 하면 잠금 화면에서 시계를 삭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알림도 설정 안 함을 선택하면 안 보이게 할 수 있으니까 심플하고 깔끔한 화면을 원하는 분들은 한번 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 일곱 번째로 잠금 화면에서 얼굴을 인식했을 때 바로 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설정입니다. 초기 설정은 이렇게 잠금을 해제해도 화면을 밀어야 홈 화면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너무 불편하죠? 바꿔주겠습니다. 설정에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생체 인식으로 들어가서 얼굴 인식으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여기서 화면을 밀 때까지 잠금 화면 유지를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잠금을 해제해보면 바로 홈화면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설정에서 잠금 화면으로 들어가서 스마트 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 신뢰할 수 있는 기기를 눌러서 신뢰할 수 있는 기기 추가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버즈 투 프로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버즈 투 프로를 연결한 상태에서는 잠금이 알아서 풀리게 됩니다. 여덟 번째로 램 플러스입니다. 제가 구매한 탭 s9 십일 인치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여서 램 용량이 팔 기가바이트입니다. 그래서 램 플러스 설정을 되도록이면 해주는 것이 좋거든요. 기본 설정은 사 기가바이트로 되어 있는데요. 팔 기가바이트로 바꿔주면 됩니다. 설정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메모리로 들어가서 맨 하단에 있는 램 플러스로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팔 기가바이트로 설정을 하고 전원이 재부팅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아홉 번째로 핫스팟 자동 연결 설정입니다. 탭 s9 시리즈를 구매하는 분들은 대부분 와이파이 모델로 구매할 겁니다. 그런데 탭을 가지고 카페를 가시거나 도서관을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인데요. 먼저 내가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폰에서 빠른 설정 창을 열고 모바일 핫스팟의 글자를 눌러서 상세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핫스팟 자동 실행을 켜주시고요. 모바일 핫스팟을 켜줍니다. 그리고 탭 에스 구에서 와이파이로 들어가서 와이파이 검색을 하고요. 그러면 RAPTOR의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어, 검색이 되고 핫스팟 자동 실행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을 눌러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맨 처음에만 한번 연결해주고 다시 스마트폰에서 모바일 핫스팟을 꺼줍니다. 그리고 다시 태블릿에서 RAPTOR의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눌러주면 네, 이렇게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이 모바일 핫스팟이 자동으로 켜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제가 영상 촬영 때문에 에스 이십삼 울트라도 화면을 켜두고 보여드린 것이지만 실제로는 굳이 스마트폰 화면을 켜지 않고도 태블릿에서 이 RAPTOR 일을 눌러주면 자동으로 켜지고 연결 해제하면 스마트폰의 모바일 핫스팟도 자동으로 꺼집니다. 탭 에스 구를 가지고 외부에 나가서 사용할 때 정말 편리하니까요. 꼭 설정해서 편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두 기기 모두 삼성 계정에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설정해서 보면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를 설정할 수 있고요. 심지어 육 기가헤르츠까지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른 네트워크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열 번째로 멀티태스킹 설정입니다. 기본적으로 멀티태스킹 설정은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초기 설정이 모두 꺼져 있기 때문에 별도로 켜 주셔야 됩니다. 먼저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험실로 들어가서 모든 앱에서 멀티 윈도우 지원을 켜주시면 되는데요. 멀티태스킹이 지원되지 않는 앱도 되도록 해주는 기능이니까 꼭 켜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다시 나와서 멀티 윈도우로 들어가서 이 네 가지 모두 켜주면 되는데요. 한 가지 밀어서 팝업 화면으로 변경은 간혹 오작동하는 경우가 있어서 불편한 분들은 이것만 오프해 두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밀어서 분할 화면을 만들 수 있는데요. 보통 스마트폰에서 하실 때는 지금처럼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것만 하셨잖아요. 탭 에스 구에서는 좌우에서 밀어서 좌우 분할 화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 그리고 앱을 실행할 때마다 여기 상단에 줄 모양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눌러서 보면 이렇게 분할 화면과 팝업 창으로 바로 만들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열한 번째로 동영상 밝게 설정입니다. 이 기능은 영상을 볼 때 화면을 더 밝게 해서 시원하게 영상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면 어두울 때 눈뽕을 맞을까봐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전 구형 모델에 비해서 밝기 조절을 정말 잘 해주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에서는 밝기를 최하로 내려주기 때문에 오히려 밝기를 올려서 보실 겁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동영상 밝기를 설정하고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낮에 실내에서 영상을 볼 때는 필수적으로 켜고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본 앱 외에 오티티 앱들도 인식하기 때문에 편리하고요. 내가 이 앱을 끄고 싶다 하시면 별도로 끌 수 있습니다. 있는 기능은 최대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열두 번째로 화면 캡처 및 녹화 설정입니다. 화면 캡처 시에 하단에 공유를 하고 나면 원본 캡처 사진이 저장이 되는데요. 이것을 자동으로 삭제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로 들어가서 공유 후 삭제를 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화면 캡처를 할 때 이 상태 표시줄이나 내비게이션 바가 같이 기록돼서 거슬릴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상태 표시줄 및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를 켜주면 캡처를 할 때 이 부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결과물을 보시면 상태 표시줄과 내비게이션 바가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화면 녹화에 대한 설정도 여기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크린샷만 별도로 저장할 수 있도록 위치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지정을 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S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우측에 Smart Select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캡처를 할 수 있고요. 여기서 경계선 따기를 눌러주면 정확하게 앱 아이콘만 예쁘게 캡처를 할 수 있습니다. 열세 번째로 위젯 설정입니다. 홈화면에서 손가락을 오므리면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위젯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위젯을 웹별로 골라서 배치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저는 스마트 추천 위젯을 배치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 상단에, 그리고 디바이스 케어 위젯도 배치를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메모리 정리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요. 그리고 배터리 위젯도 빼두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열네 번째로 달라진 누끼 따기입니다. 에스 이십삼 울트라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제 사진에서 누끼 따기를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대상체를 누르기만 하면 바로 누끼 따기를 할 수 있고요. 여기서 복사를 해서 삼성 노트에 바로 붙여넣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이미지 파일로도 저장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편집을 눌러서 우측 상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보면 에이아이 지우개도 있으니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열다섯 번째로 텍스트 추출입니다. 이제는 이미 찍어 놓은 사진이나 스크린샷에서 바로 텍스트를 추출할 수 있는데요. 예전처럼 빅스비 비전을 켤 필요 없이 사진 오른쪽 하단에 이 T 버튼을 눌러주면 사진에서 인식할 수 있는 글자들은 모두 인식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메모를 하거나 검색할 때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타이핑하는 것보다는 이런 방법을 쓰면 훨씬 빠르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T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그냥 이 글자 부분만 길게 눌러주면 바로 인식을 합니다. 열여섯 번째로 S펜 기본 설정입니다. 먼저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S펜으로 들어가서 Air Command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단에 일반과 컴팩트가 있는데 컴팩트를 선택을 하고 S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간편하게 메뉴를 볼 수 있어서 다른 작업을 할 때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우측에 떠 있는 이 Air Command 아이콘이 정말 거슬릴 때가 많은데요. Air Command 아이콘 표시를 꺼주면 이 아이콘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에어 액션에 들어가서 버튼 길게 누르기를 누르고 어떤 앱을 실행시킬 것인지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기본 설정은 카메라로 되어 있는데요. 탭으로 카메라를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음악 앱으로 하겠습니다. 열일곱 번째로 S펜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는 설정입니다. 카페나 도서관에서 사용하다가 깜빡하고 S펜을 두고 나갈 때 알림으로 알려주면 잃어버릴 확률이 줄어들겠죠. 역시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S펜으로 들어가서 하단에 추가 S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S펜을 두고 나갈 때 알림을 켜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고 S펜과 멀어져서 연결이 끊어지면 이렇게 알림이 나타납니다. 열여덟 번째로 형광펜만 지우기입니다. 삼성 노트가 이제는 정말 실제 다이어리보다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원래 글자에 형광펜으로 표시를 하고 잘못 표시했다면 형광펜뿐만 아니라 글자까지 지워야 했는데요. 이제는 이렇게 지우개에서 형광펜만 지우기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지우면 형광펜만 지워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삼성 노트 꾸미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겠죠. 열아홉 번째로 게임 시원하게 하기입니다. 물론 태블릿을 들고 게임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바닥에 두고 하거나 거치대에 놓고 하시겠죠. 그런데 이것이 배터리 보호도 되니까요. 꼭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십오 와트 이상의 피디 충전기를 연결하고 좌측 하단에 게임 런처를 눌러서 게임 부스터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유에스비 Power Delivery 충전 일시 정지라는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충전기를 연결했지만 배터리는 충전하지 않고 탭 에스 구를 구동하는 전력은 충전기를 이용해서 바로 전력을 끌어쓰는 것인데요. 일명 바이패스 기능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충전되었을 때만 작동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게임을 실행해서 시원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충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표시만 이렇게 될 뿐이지 실제로는 충전이 되지 않습니다. 단 게임을 할 때만 이 기능이 작동하고 게임이 아닌 다른 앱을 사용하거나 홈으로 나오게 되면 충전이 되니까요. 안전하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배터리를 보호하는 것도 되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특히 여름에 더울 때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기능이 아닐 수 없을 듯 합니다. 스무 번째로 이북 편하게 보기입니다. 탭 에스 구로 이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렇게 교보 이북을 켜보면 이렇게 큰 화면에 한 페이지만 보여주기 때문에 효율성이 떨어지거든요. 여기 하단에 설정에 보면 가로 모드에서 두 쪽 보기가 있는데 이것을 켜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두 쪽을 볼 수 있죠. 그리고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독서를 하면서 필기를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북을 켠 상태에서 이렇게 삼성 노트를 오른쪽에 드래그를 하고요. 그렇게 해서 분할 화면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북이 한 페이지만 보여주는데요. 이 가운데 경계선을 조금만 이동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두 쪽 보기로 만들어 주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치 폴드 파이브 하나를 두고 스마트폰 하나 더 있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앞에서 설정한 분할 화면에서 전체 화면 때문에 화면을 넓게 쓸 수 있고 필기할 때 오터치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스물한 번째로 외부 디스플레이 설정입니다. 탭 에스 구에도 아이패드처럼 외부 디스플레이가 연결되면 별도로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유에스비 씨 케이블로 디스플레이에 연결을 하고 덱스를 켜줍니다. 그리고 탭에서는 좌측 하단에 있는 마우스 패드를 눌러서 모니터에서 마우스를 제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설정으로 들어가서 상단에 삼성 덱스로 들어가면 되고요. 여기서 외부 디스플레이를 눌러서 미러링으로 할지 분할해서 사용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해상도에 들어가면 연결된 외부 디스플레이의 해상도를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배경화면도 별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우스와 키보드만 있으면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피씨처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탭 에스 구는 원 유아이 오 점 일일 버전이 기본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최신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영상도 원 유아이 오 점 일일 기반으로 촬영을 했고요. 추후 업데이트가 되면 탭 에스 팔 시리즈도 동일한 기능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한 번만 설정하면 기기를 변경하기 전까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탭 에스 구 사자마자 해야 하는 설정들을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RAPTOR야, 이제 뭐 보는데노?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RAPTOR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